아, 저는 주걱턱 좀 있었고, 그다음에 비대칭 좀 있었어요.
네. 많이 불편하시죠?
불편했는데 또 적응하다 보니까 또 괜찮네요.
네. 네. 이런 고민이 좀 언제부터 되셨어요?
음, 이거는 아마 성인 되고 나서 좀 많이 생겼던 것 같아요. 그때는 고등학교 때까지는 별로 공부하느라고 잘 모르다가 대학교 들어와서 좀 신경이 쓰이기 시작했어요. 저 스스로 좀 느꼈던 것 같고, 그리고 이게 좀 음식물 먹고 할 때 불편했었어가지고 밥 먹, 그 이제 아팠어요. 많이.
아, 턱 쪽이요?
네, 그러니까 그 밥 딱딱한 걸 먹으면 좀 아프고, 그런 것까지 하면 이제 외형적인 거, 밥 먹을 때, 그다음에 통증, 이 세 개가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.
네.
좀 알아봤는데 실행에 옮기지는 못하다가 결국 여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치과를 알아보긴 알아봤었는데 다른 데서는 다 안 된다고, 교정이 안 된다고 했었어가지고.
네. 네. 아, 뭐 수술을 하라고 하던가요?
그쵸, 그렇게 말했었는데.
거의 마무리 단계시잖아요.
네,
좀 어떠세요, 변화가?
저는 만족해요.
턱은 좀 들어가신 거예요?
네, 저는 뭐 그러니까 완벽한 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저는 많이 만족해요. 이 정도면은. 네, 네,
이게 치아 교정까지 하니까 오래 걸리셨는데 솔직히 많이 힘드시잖아요.
그쵸.
그쵸. 이게 근데 이제 수술하라는 것도 있었고 하고 하면 고민을 하시다가 결국은 비수술을 하신 건데 좀 어떤 것 같으세요?
저는 본인만 괜찮으면 저는 비수술이 낫다고 보는데요. 위험하기도 하고 수술은 상대적으로, 그리고 또 막 저는 그렇게까지 막 바꾸고 싶다는 생각보다는 좀 더 본연의 모습 살리면서 교정으로 하는 게 더 건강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결국에 컴플렉스가 누구나 있을 텐데 그게 심하면 풀어야 된다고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. 꼭 뭐 수술이든 비수술이든 뭐 여러 가지 요건 잘 고려해서 저는 개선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면 훨씬 더 활력도 얻는 것 같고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턱 아팠던 부분은 좀 어떠세요?
아, 하나도 안 아파요. 네, 그게 제일 사실은 생각지 못한 거였는데, 다들 원래 외형적인 것 때문에 좀 더 온 게 컸었는데 통증 사라진 게 좀 많이 만족스러워요.